네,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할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한 부자가 십구 절에 좋은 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깁니다. 그가 입었던 옷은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이라고 나와 있지요. 이 자색 옷은 긴 웃옷으로서 왕족이나 귀족들 혹은 부자들이 입었던 옷이었습니다. 고운 베옷은 주로 이 나일강변에서 생산되는 아마라는 식물에서 얻어지는 그런 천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천도 매우 부드럽고 흰빛이 강한 사치품이었다고 합니다. 모두 부자의 낭비하는 생활을 보여주는 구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때 거지 나사로가 등장합니다. 당시 이 이름, 이름이 얼마나 흔했냐면 나사로라고 부르면 꽤 많은 사람들이 뒤를 돌아볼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굳이 그 뜻을 살펴보면 나사로, 하나님이 도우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지금 이십일 절에 보니까 뭘 하고 있습니까? 아, 배가 고파합니다. 그래서 뭔가 먹어야겠고, 그래서 뭘 먹습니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 어, 이것은 상에서 자연적으로 밥 먹을 때 흘리는 그런 빵 부스러기가 아니라 식사하는 이들이 손을 닦고, 어, 소, 손을 닦을 때 사용하는 버린 빵 조각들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얼마나 잘 살면 이 음식으로, 어, 이 빵으로 손을 닦나 싶지요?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쉽게 유추할 수 있는 것은 부자와 그 동료들은 부스러기를 던져주는 것 이외에 이 거지를 전혀 돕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기들이 먹는 것을 떨어뜨려 준 것이 아니라 먹기 전에 손을 닦는 빵을 떨어뜨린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거지의 몸 상태가 어떠냐면 몸에서 고름이 나옵니다. 정체 모를 어떤 종양이 나옵니다. 제가 개를 키워봐서 아는데 개는 이 밥을 주면 절대로 밥만 먹지 않습니다. 손에서 음식이 떨어지기 전에 손부터 핥아댑니다. 신발 위에 떨어지면 신발을 핥아대고, 발등 위에 밥이 떨어지면 발등부터 핥아댑니다. 그러면서 밥을 먹지요. 지금 보면 나사로는 몸에서 고름이 나옵니다. 더러운 몸을 이끌고 밥을 먹는 이 나사로, 또 그 옆에서 부스러기를 먹는 개, 당연히 거지 나사로 몸에 붙어있는 이 빵 조각들을 이 개가 핥지 않았겠습니까? 개가 고름과 더불어 나사로 몸에 나는 고름도 한꺼번에 빨면서 지저분하게 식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빵을 주워서 먹고 있는데 그 참 비참하고 더러운 그림이 그려지지요.
이렇게 늘 가난하고 힘없이 아파하다가 그는 어느 날 죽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거지 나사로가 천사들에게 이끌려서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를 위해서 살 수 있을까? 바로 어려운 이웃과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나사로는 결국 죽었습니다. 어떤 이유로 죽었는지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거지가 죽어서 천사들에게 받들려 갔다는 것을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어, 나와 있는데, 그는 분명 이 땅 가운데 거지였을 수는 있으나 이 땅을 바보같이 살지는 않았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는 자기가 늘 배고픈 상태였기 때문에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았을 것입니다. 개가 함께 식사했을 정도면 다른 이웃을 돌아보지 않았을 리 없습니다. 더구나 오늘 말씀 이 구절이 시사하는 바는 그가 천국 혹은 낙원으로 갔음을 의미하지요. 천국은 이 땅을 대충 살다가 막판에 죽기 전에 몰아서 교회에 가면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누구라도 갈 수는 있지만 동시에 누구라도 갈 수 없는 곳이 천국입니다. 그런 천국에 나사로가 들어갔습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친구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브라함이 낙원, 천국에 있다고 믿었고, 더구나 그 천국에 있는 그 아브라함을 이 거지가 만났고 또 같이 있으니까 결국 그는 지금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바로 낙원, 천국에 있는 것입니다. 또 이십이 절은 어떤 관계에 대한 풍습도 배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날로 치자면 친한 친구들하고 만나면 같이 사진을 찍을 때 어깨 동무를 한다든지 아니면 간단하게 뭐 브이 정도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당시에 어떤 서로 친숙한 사람이 있다 싶으면 서로 의지하면서 몸을 비스듬히 기대어 눕는 그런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나사로가 죽어서 천국에 갔는데 아브라함과 거의 같은 레벨인 양 서로 친하게 같이 앉아 있었더라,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아브라, 아브라함 품에라는 표현을 쓴 것이겠지요. 확실히 천국에 있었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사로만 죽었나요? 아니죠. 나이 먹으면 예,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또 지체 높으신 분들도 그렇고 다 죽습니다. 그래봤자 십 년, 이십 년 차이지 다 이렇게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부자는 천국에 못 가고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음부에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지옥과 동의어로 쓰였는데, 그런데 이 지옥에 있는 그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고작 한다는 소리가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라고 말합니다. 이 부자 아저씨는 참 철이 없어 보입니다. 아브라함이 나사로를 보내어 자기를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살아있을 때 거지였으니까 지금도 거지겠지. 살아있을 때 내 심부름만 했으니까 지금도 그렇겠지. 이겁니다. 그는 자신이 살아생전에 나사로의 필요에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었다는 사실을 조금도 깨닫지 못합니다. 아마 자기와 혹은 자기 주변에 누군가가 빵을 바닥에 흘릴 때 씻지 않은 더러운 손으로 주워 먹고 있었다는 사실은 알았겠죠. 아니, 알았어도 전혀 의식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사로의 이름까지 또박또박 말한 것으로 봐서는 나사로가 사람이었다라는 것 정도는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키우는 개와 거의 동급으로 본 거죠. 신학자들이 써놓은 글을 보니까 이 부자가 입은 자색 옷은 이 왕이나 귀족들이 입는 그런 귀한 옷이었고, 예, 그것은 같은 무게의 금보다도 약 두 배 이상 더 비쌌다고 하는 그런 역사적인 기록이 있습니다. 옷이 금보다도 더 비쌀 정도면 우리식으로 치자면 유명한 지역의 모 백화점의 브이아이피 고객 정도는 되었던 것 같습니다. 부자는 이처럼 옷도 좋고 차도 좋고 거드름 피우면서 살았던 거겠지요. 그런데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 부자는 오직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전혀 없습니다. 주를 위한 삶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반면 거지 나사로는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부자의 대문에 누워 있었습니다. 병이 있으니 몸을 가눌 힘이 없었겠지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들로 배를 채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조금 자세히 보면 부자의 의도가 보여서 마음이 조금 어려워집니다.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조금 달라고 해서 깨끗한 걸 얻어먹었으면 병균에 감염, 감염된 빵을 먹지 않아서 좋았을 것을 땅에 떨어지기만을 바다리, 어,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부자의 인품이 별로 좋지 않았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부자가 키웠던 이 개인지 알 수는 없으나 아, 유대인들이 더럽고 부정하게 여기는 이 개들이 와서 그의 상처를 핥기까지 합니다.
나사로는 몸이 너무도 쇠약해서 개들이 자기를 핥고 또 빨아대도 내어쫓을 힘조차 없습니다. 도무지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더러운 땅에 떨어진 음식을 먹고 있는데 개가 와서 그것마저도 뺏어 먹습니다. 자기 다리를 핥은 혀로 똑같이 자기 음식을 같이 핥아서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라고 그럴 수도 없습니다. 왜요? 힘도 없고 또 개를 때리자니 그 개가 아마도 이 주인 개였을 수도 있잖아요. 잘못 때리면 이것마저도 예, 못 얻어먹을 분위기였습니다. 이보다 더 최악의 식사 분위기가 또 있을까요? 앞서 말했듯 성경엔 나사로가 그의 인생 가운데 주님을 어떻게 영접했는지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나사로는 분명 하나님을 제대로 믿었기 때문에 천국에 갔다고 보여집니다. 그 누구든 구원자 예수님을 모르고 천국에 갈 수는 없습니다. 나사로는 최악의 환경 조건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바라보는데 성공했습니다. 사람들 눈에 그는 분명 부잣집 개와 동급이었거나 아니면 그보다도 더 낮은 등급의 사람이었겠지만 그는 그의 마음 가운데 그 중심에 하나님이 늘 살아서 역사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를 위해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부자는 아브라함 옆에 있는 나사로를 불러 보내어 자기에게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자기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지옥의 비참함이 고스란히 묻어납니다. 살아생전에 부자는 큰 소리 떵떵 치며 매일 파티를 열었을 정도로 부자였습니다. 또 돈도 잘 쓰고 많이 쓰면 사람들이 알아서 그 옆에 붙는데 사실 그 사람이 좋아서일까요? 아니죠. 돈이 좋아서겠죠. 돈을 통한 유익이 자기에게 있을까 싶어서 따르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을 따라도 사람을 잘 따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신분이 낮아 보이면 더 안 따르려는 것 같습니다. 항상 있어 보이고 싶어하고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본문을 봐서 알겠지만 나사로는 그 반대의 삶을 살았는데 아무것도 없었고 남들에게 늘 손가락질 받는 인생이었습니다. 그 누구와도 비교의 가치, 상대조차 되지 않는 처참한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사로는 늘 주님과 동행한 삶을 살아냈습니다. 비록 그의 죽음 이후에 치러진 장례식은 너무도 초라했을 테고 그 누구도 알아준 삶이 아니었다고 할지라도 나사로는 분명 영적으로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죽음은 새로운 시작이고 축복의 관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 부자, 우리가 충분히 추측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부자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는 아마 우리식으로 치자면 뭐 삼성의료원의 국내 최고 서울대 병원 교수진들 다 불렀을 것입니다. 약도 그렇고 보약도 그렇고 국내에서 최고의 것만 썼을 것입니다. 제 가까운 친척이 전자제품은 항상 국내 최고의 것만 쓰라고 그렇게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국내 최고의 신상품으로 핸드폰을 구입을 했었는데, 그런데 아무리 세계 최고의 기계여도 삼 년만 지나면 삼 년이 지나자마자 혼수 상태에 빠져버리더라고요. 얼마 쓰지도 않았는데 연수만 달랐지 뭐 핸드폰이나 우리 수명이나 뭐 그렇게 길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가난한 나사로가 죽게, 죽었듯이 부자도 죽었습니다. 부자가 죽었을 때 장례식은 어땠을까요? 수백 개의 화환과 더불어 국내에서 잘 나가는 여야 정치인들이 안타까워하면서 가족들에게 한마디씩 했겠죠. 중요한 것은 그는 죽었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지옥에 갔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지옥에서조차 정신 못 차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물론 죽음으로 인해 영원할 것만 같았던 땅에서 누렸던 모든 부귀와 영화도 한꺼번에 다 끝이 났습니다. 지옥은 부자에게 돌이킬 수 없는 저주의 장소였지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영원할 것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인생은 결코 영원한 것이 못 됩니다. 성경은 인생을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라고 했습니다. 부자는 지옥의 고통 속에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혀끝에 물을 축여 갈증을 해소시켜달라고 간구했습니다. 하지만 단칼에 거절당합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러자 이번에는 자기의 형제들이 이곳에 오지 않도록 그들에게 주의를 주라고 간구합니다. 그러나 이것마저도 거절당하고 맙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사순절 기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를 위해 살 수 있을까요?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본문 말씀처럼 지옥은 기도의 응답이 없는 곳입니다. 놀랍죠? 기도가 안 먹히는 곳, 반사되는 곳도 있구나. 네, 오늘 말씀 이십팔 절에 보니까 있습니다. 그곳은 아무 희망도 없는 곳입니다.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저도 오늘 말씀에 등장한 부자가 간 지옥과도 같은 경험을 한꺼번에 몇 번 한 그런 기억이 있는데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 생각이 났습니다. 물론 감히 함부로 그 경험과 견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은 수요 예배를 마치고 가족들과 집에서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제 집이 당시 십사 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십일 층에서 멈춰버리는 겁니다. 문도 안 열리고 사람을 아무리 크게 불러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두렵고 떨리더라고요. 불러도 응답이 없다는 게 이런 거였구나. 참 절망적이라는 체험을 했지요. 최소 삼십 분 이상 아내와 자녀와 함께 공중에 떠 있으면서 많이 떨고 또 떤 만큼 기도도 하면서 편리함을 주는 이 작은 공간이 작은 지옥으로 변해버릴 수도 있구나, 이런 체험을 했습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코로나로 요즘 전 국민이 다 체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 엘리베이터에서 소리 지르는데 한참이 지나서야 밖에서 누구 있냐고 누군가가 제 말에 반응을 해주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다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 엘리베이터는 고장이 나면 입구를 열어도 꼭 이 반 정도가 층과 층 사이에 걸터 있습니다. 고장이 나면 거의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릴 때 정말 잘 내려야 한다고 합니다. 밖에서 누군가가 꼭 잡아줘야지 스스로 함부로 이렇게 내리려고 했다가 바로 추락하는 경우도 상당히 있다고 합니다. 직접 갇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누군가가 구해주지 않으면 하루 이틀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 또 누군가가 구해줘도 스스로 발을 뒤로 한번 잘못 헛디뎠다면 바로 추락입니다. 옆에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이 지식이 있는 사람이어야지 갇혀보니까 그 공포감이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하더라고요. 적막함이, 이 폐쇄된 공간이 조금 더 극대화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전기까지 나갔다면 정말 트라우마로 남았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천국 소망과 이 경험을 가진 자들이 도와줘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천국과 지옥이 실제로 존재하는 곳임을 알게 되고 경각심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사순절 기간 동안에 다른 일도 하나 겪었던 것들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당시에 제가 대학원생이었었는데 급하게 어딘가에 가다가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눈이 심하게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눈 수술을 좀 크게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수술이 좀 잘못되어서 그런 건지 지금도 알 수 없지만 눈물샘이 고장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뜻밖의 고난을 당했고 그 고난이 요즘에도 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밝은 조명 앞에서 이렇게 딱 서면 이 눈이 약간 고장이 나서 눈물샘에서 눈물이 멈추지 않더라고요. 어느 날은 설교하다가 이게 울어야 될 포인트가 아닌데도 눈이 고장난지라 막 울고 있는 겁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막 설교를 하고 있는데 스스로 굉장히 난감해서 예, 그날 다행히도 본문이 너무 은혜스러운 본문이어서 잘 넘어갔지 이 고장난 눈으로 인하여서 고난을 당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눈이 건강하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눈이 잘못되면 하루에도 수십 번 이 천국과 지옥을 오가야만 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또 해외 선교 사역을 할 때에도 눈이 보이지 않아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앞서 말했듯 이 뜻밖의 눈물이 왈칵 쏟아지기라도 하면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또 예를 들어서 다윗과 골리앗, 다윗과 골리앗 설교를 하는데 다윗이 싸움에서 이겼는데 함부로 또 울면 안 되잖아요. 예. 물론 모든 걸 다 기쁨의 눈물로 포장해버리면 모르겠지만 문제는 그게 아니라 울어야 할 때 울어야 하고 웃어야 할 때 웃어야 하는데 울 땐 그래도 괜찮은데 웃어야 하는데도 이렇게 눈물이 나는 경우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 재미있어서 울었다고 해도 이게 참 오해를 많이 받게 되고, 하지만 세월이 흘러서 제가 참 눈물이 많다는 그런 소리를 들었는데 전에는 안 그랬었는데 요즘 들어 그 말이 저에게 감동으로 다가오더라고요. 특별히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더 그 말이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어 보인다는 말보다는 차라리 이런 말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한편으로 또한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눈물이 없이 그렇게 사역을 한다라는 게 가능한 일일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서 이 시점에 고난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생각을 하다가 이런 생각을 잠시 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보면 이십육 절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와 너희 사이에 큰 구렁이 있어서 어느 누구도 너희를 돕기 위해 건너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아무도 우리에게 건너올 수 없다고. 그런데 말씀을 보면 부자는 여전히 자기가 있는 곳이 지옥인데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자신의 고통에만 몰입해서 이상한 말을 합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나사로를 자기 형제들의 집에 보내어 그들은 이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언뜻 보면 부자는, 부자의 간구는 진실하고 당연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나 부자의 간구 뒤에 숨겨진 그의 진심을 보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부자는 진정한 회개나 뉘우침이 없었습니다. 만약 진실로 회개했더라면 주님, 내가 내 옆에 힘들게 빵 쪼가리를 주워 먹던 내 이웃 나사로를 전혀 배려해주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우선이었어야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옆집에 사는 아무개, 내 앞집에 사는 누구누구, 그를 위해서 내 짝, 내 반, 내 친구들, 그들에게 아무것도 해준 게 없네요. 어떤 회개의 모습을 보여야 하는데 그런 모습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이 말은 부자의 눈에는 아직도 이웃이 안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나만, 내 형제, 내 자매들만 잘 먹고 잘 살아야 되는 이런 식으로 그들만의 울타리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 부자는 지옥에서까지 거지 나사로가 자기가 부려먹을 종보다도 더 못한 아랫사람 혹은 그냥 거지로만 보였습니다. 거지 나사로는 이미 천국에 가 있고 거기서 천사보다 더 빛나는 모습으로 서 있는데 나사로가 자기의 심부름을 해줄 어떤 그런 사람으로만 여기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지옥은 고통이 계속되고 실재하는 장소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는 지옥에 떨어져서 고통이 계속되는 곳에서 밤낮 쉼을 얻지 못하고 고난 중에 거하게 됩니다. 우리 사후의 이 부자처럼 고통의 자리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생명이 허락되어 있을 때 기도하고 전도하고 우리의 형제들이 고통의 장소에 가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어느 날 예배드리고 밖에 나오는데 부서의 어떤 친구가 이렇게 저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가수 A와 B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들도 죽으면 지옥에 가나요? 그들은 이니셜로 얘기했지만 저는 다 알아들었습니다. 사실 지금 모습으로만 봐서는 이런 멋진 가수들이 지옥에 간다는 사실 솔직히 안 믿기잖아요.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이게 사실인 걸. 예수님을 모르면 그 누구라도 예외 없이 지옥에 갑니다. 지옥은 하나님의 은혜가 단절된 곳입니다. 분명히 부자는 천국의 아브라함과 나사로를 볼 수 있었으나 중요한 건 그들과 영적인 교제를 나눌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재 우리들이 마음을 먹으면 언제든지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 즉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다는 사실은 말로 표현 못할 정말 크나큰 은혜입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예배들이 통제된 것처럼 보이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고통 가운데 헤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이 은혜의 시대, 나의 잘못과 죄악을 수시로 발견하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진정한 신앙은 말씀 중심의 신앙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해야 합니다. 이십구 절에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다고. 그들은 그 소리를 들어야 한다고. 오늘날 많은 교회가 있고 많은 목사님들이 있죠. 선택의 폭이 넓어서일까요? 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더 안 듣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말씀을 듣게 할까 노력해도, 카톡을 보내고 전화를 해도 문자를 보내도 안 보는 친구는 끝까지 안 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무시하고 평생을 이 땅 가운데 자기만을 위해서 재밌게 살다가 지옥이라는 곳을 훗날 경험하게 되면 아마 지옥에 들어간 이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삼십 절처럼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누군가 죽었다가 살아나 그들에게로 가면 그들이 회개할 겁니다 라고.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것 같은 많은 선지자들이, 목사님들이, 전도사님들이, 장로님들이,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이 이미 복음을 들고 문을, 집 문을 두드렸다고. 회개의 기회를 주었지만 열어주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안 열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모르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저와 개인적으로 친한 한 선교사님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분 사역지가 보홀이었는데 어느 교인 집에 방문을 해보니 집이 다 무너져 내렸다는 것입니다. 섬 쪽이라 지진에 좀 더 취약했던 것 같습니다. 불과 이 년 전 일이었는데 사실 생각해보면 작년, 재작년 대한민국의 포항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어, 좀 굵직한 수도에서는 그래도 어, 나름 튼튼하게 지어서 그런 일들이 좀 덜하긴 하지만 예, 선교지의 지방도시는 예, 배수로가 워낙 없어서 비가 오면 천지가 다 물바다로 변합니다. 그러니 이 자연재해가 생기면 사람들이 그냥 길바닥에 나앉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이 장기화되면 일거리도 없어지고 집도 없고 아마 요즘에도 예, 코로나 때문에 하루아침에 이 나사로 집단이 많이 생겨버렸을 텐데 세계적으로 이러한 상황을 모두가 다 겪는 처음 그런 겪는 일이라 어려운 상황인 것은 분명함, 분명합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집이 없어도 살 수 있지만 영혼이 죽으면 못 삽니다. 영혼마저 죽으면 그야말로 두 번 죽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또 오해는 말아야 할 것은 부유함 자체가 죄가 되는 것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메인 포인트가 뭐냐면 그가 하나님을 몰랐고 이웃을 전혀 돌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몰랐기 때문에 그는 이기적일 수밖에 없었고 죽음 이후의 세계에 무지했고 세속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사랑을 모르니 당연히 이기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어떻게 하면 주를 위해 살 수 있을까? 우리는 어려운 이웃과 함께 해야 하고 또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하고 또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 땅을 살면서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알고 늘 겸손하게 깨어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순절 기간 동안에 특히 코로나로 인하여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가 이 시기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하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이웃을 관심 있게 돌아보게 하시고 이 땅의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님을 알고 깨달아 늘 겸손하게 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회개함으로 겸비하며 천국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이러한 삶을 허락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